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우리 지역에도 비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남북으로 폭이 좁고 동서로 길게 형성된 비구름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비는 오늘 오전부터 시작이 되겠고 내일 낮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40mm 정도입니다. 비가 내리면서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는데요. 울산에는 오늘 오전까지 순간풍속 시속 55km 안팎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동남권 곳곳에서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27도에서 28도의 기온 분포로 시작하고 있고요. 오늘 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28도, 그 밖에 포항과 경주, 울산은 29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대체로 맑다가 토요일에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